잡을 때 어떻게 잡아요? 모기 한번 잡아. 모기 여기 있다. 모기 어떻게 잡아? 모기 여기 모기 있다. 어떻게 잡아? 아, 그렇죠. 모기 한번 잡아. 모기 어떻게? 아, 모기 그래 잡아요. 눈에 힘 빼고. 이쁘게. 모기는 꼭 잡아야 되죠. 근데 모기는 잡지 말아야 될 때가 있어요. 모기는 우리를 딱 물었다. 엥 하고 딱 물었다. 물고 있을 때는 절대 잡아. 물고는 안 돼. 잡으면 안 돼. 물기 전에 잡아야 돼. 모기한테 물리고 나면은 절대 잡으면 안 돼. 왜? 우리 나선숙 선생님 엥 모기 갖고 이게 탁 물었잖아. 그때부터 그 모기하고 나선숙 선생님 같은 경우는 피를 나눈 형제이기 때문에 절대 잡으면 안 돼. 그리고 실제로 의학적으로 돼요. 모기가 이게 붙어 있을 때 잡으면은, 물고 있을 때 제가 잡으면은 오히려 세균 감염이 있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모기는 물 때 잡지 말고 날려서 잡으랍니다. 실제로 모기 전문가 그 얘기를 하는데, 모기의 주둥이가 하나, 주둥이에 보면 침이 있죠, 침. 그게 하나 있을까요? 두 개 있을까요? 몇 개 있을까요? 두 개. 두 개보다 더 많아. 몇 개 있을까요? 맞춰봐. 맞춰봐. 세 개. 세 개보다 훨씬 많아. 모기 주둥이의 침은요, 6개가 있어요. 6개. 딱 6개가 있는데, 입에서 딱 나와 6개가 동시에 쫙 벌어진대. 벌어져가지고 두 개는 있잖아요. 그 중에 두 개는 뭐냐면은 사람한테 앉으면은 톱질을 한대요. 이 살을 쓰린대, 쓰려가지고 두 개는 빨리 쑤신대. 두 개는 톱질해서 살을 상처를 내고, 두 개는 거기다가 꼽고, 그 다음에 마지막 아래는 두 개는 빨아먹는데. 그게 모기래. 그 순간에. 그래서 우리가 그게 물리면은 따끔하고 아프대요. 톱질했기 때문에. 자, 모기는 어떻게 잡냐? 자, 모기 한번 잡아볼게요. 모기 잡, 여기 모기 잡, 모기 어디 있어? 모기. 그렇지, 이렇게 잡는데 박수를 치면서 모기를 잡습니다. 근데 그냥 잡지 말고 모기 박수라 해가지고 우리가 웃으면서 하는 게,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 모기가 시작! 하! 자, 모기, 여기 모기 하면은 하 하고 잡는 거야. 모기! 아, 이거 전부 다 모기 잡기 싫은 것 같아. 한번 더 모기! 자, 지금 모기 잡는 사람들은 내일도 건강할 거고, 모기 안 잡는 사람 내일 아침에 밥 조금밖에 안 줄 거야. 씨. 자, 다 모기! 모기! 야, 저 봐봐. 저 구미호도 잡고 있다. <laughs> 갑자기 컨셉이 왜 저리 허옇게 하고. 한번 더 잘합니다. 봐보세요. 우리 오경미 강사님 하는 거 봐보세요. 자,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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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모기가 두 마리 있어요. 자, 모기 몇 마리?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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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laughs> 한번 더 모기! 모기! 모기, 모기! 자, 우리 같이 해볼게요. 소리 내면서 이게 박수 치면서 그 운동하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 해볼게요. 제가 물론 우리 송도양병 모기가 없어요. 또 우리 저 보호자분들 오셔가지고 아따 무슨 놈 병원에 모기가 그리 많아갖고 모기를 잡고 있냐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여기 모기 한 마리도 없습니다. 해볼게요. 모기! 아버지들 빨리 하세요. 모기! 모기!
엄마들 좀 따라해라. 안 불쌍하나? 아, 이래서 같이 좀 해줘. 자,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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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아, 잘합니다. 이렇게 한번 웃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번 웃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옆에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있잖아. 뭐냐면은 사람인데 이제 옆 사람을 때려주는 거야. 모기 하면은 이렇게 때리면 되겠죠? 예, 모기 이렇게 때리면 되겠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모기, 어머 어떻게 <laughs> 있잖아. 여기 모기 큰일 난다니까. <laughs> 자, 그냥 게임을 할 때 우리 하는 게 있는데 우리는 하지 말고 모기 모기 하는 거 아시겠죠? 자, 우리 같이 나온 김에 우리 오경민 강사님 오랜만에 왔어요. 몇